오늘 저녁으로 무조림을 한번 해보려고 무를 썰어놨습니다. 무가 엄청 컸는데 써는 과정이 너무 험난해서 찍지를 못했어요. 원래 이 뚜껑이 아닌데 이 요리의 진행 상황을 보기 위해서 투명 뚜껑을 썼습니다. 지금 무조림이 좀 끓고 있는데요. 제가 넣은 양념장에 비해 무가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참치액을 한 스푼 넣어줄 생각이에요. 얘는 원래 미역국이나 이런 계란찜, 나물 요리 이런 데 넣으라고 나와 있는데 무조림에 한번 넣어볼게요. 짠! 파랑 청양고추를 더 넣어줄게요. 오빠가 매운 거를 좋아해서.
그 사이에 손에 매운 냄새 배었어요. 이렇게 한 15분 정도만 더 끓여줄게요.
간식은 이게 끝이야?
말차 라떼 아이스 준비해드릴게요.
네.
빨대로 음료 잘 저어서 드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끼냐?
그냥 들고 가자. 고마워, 오빠. 잘 마실게.
어떻게 끼는 거야?
얘를 보고 따라해봐.
여기.
Precautions of using an escalator. Please do not walk on the escalator and be sure to hold both handrails. Please ensure.
전 이제 볼일을 다 보고 집으로 가는 길인데 오빠가 라이언 닮은 꽃 사줬어요.
누굴까요? 이거 S20 플러스잖아요. S20 플러스.
그렇지.
핸드폰 바꾸러 왔어요.
이게 500이하고 추가치면 14만 원. 그죠. 얘는
우와.
이거 개통은 조금 있으면 될 거고, 제가 개통 완전히 되면은 전화를 드릴게요.
예.
켜졌잖아. <laughs>
꺼 그러면.
짠. 오빠가 갑자기 핸드폰 바꿔줬어요. 여러분, 이렇게 꽃 붙어서 <laughs> 카페 가고 있어요. <laughs> 너무 추워요.
아, 너무 웃겨. 아, 바꾼 거야?
오늘 첫 게시야.
깨끗하다.
완전 좋지?
확실히 달라?
진짜 달라.
이따가 내 거랑 비교해봐.
헐, 이렇게 많은 빵들이 다 솔드아웃이래요. 알지? 꼭 가운데 낀 거 빼야 돼.
<laughs> 무슨 드레스 잡으시는 것 같아.
오랜만에 아침 쉽지 않네.
아, 너도 오랜만에 나왔어, 근데?
응, 어제 나갔다. 근데 어제
야, 그래도 같이 하니까 덜 부끄러운데?
나도 오늘 용기 얻었어, 나.
맛있겠다. 얘는 소금빵, 얘는 바닐라, 아몬드 바나나였나?
저는 이제 집에 와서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요즘 식빵 피자에 빠져서 그거 하나 만들어 먹으려고. 계란, 치즈, 토마토 소스, 마요네즈, 그리고 식빵. 만들기가 어렵지도 않고 간단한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식빵은 유통기한이 한참 지나긴 했는데 아시죠? 냉동실에 넣으면 무죄 아닌 거. 나 하고 있어 지금.
소스를 어떻게 해결하나 했는데 식빵 피자 그리고 이 마요네즈를 테두리 따라서 짜주세요. 이 마요네즈 안에 계란을 가둘 거거든요. 이렇게. 지난번에는 제가 막 파프리카도 넣고 했는데 파프리카를 다 먹어서 그냥 계란만 <laughs> 넣어볼게요. 계란을 넣고 계란 넣으면 이런 모양이 돼요. 그리고 치즈. 그래서 이렇게 구석만 뜯어서 넣어볼게요. 마지막으로 파슬리랑 후추. 이 파슬리를 넣으니까 진짜 피자같이 모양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잘 산 것 같아요. 이거를 많이 쓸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짠! 이렇게 식빵을 넣고 얘는 에어프라이 실리콘 용기인데 에어프라이어 오염을 막아줘서 엄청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190도에 한번 얘가 겉에만 익고 계란은 안 익더라고요. 그래서 짠! 와, 오늘은 더 뭔가 빵빵한 느낌이네요. 얘를 지금 포크로 살짝 이렇게 말랑말랑한 게 느껴지시나요? 지금 흰자가 안 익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사이사이에 구멍을 내주고 이렇게 살짝살짝 찢어서 한 5분만 더 해주겠습니다. 짠! 뭔가 까매 보이긴 하지만 속까지 잘 익었을 거예요.
맛있어요.